나오미가 이제 다시 자기 고향 베들레헴에 와서 정착을 했는데 식량이 없어서 아주 어려운 상황에 있으니까 이제 며느리 룻이 밭에 나가서 일을 해가지고 이제 벌어온 수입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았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제 보아스의 밭에 가가지고 많은 보리 이삭을 주워서 집에 오는 날이 하루 이틀 여러 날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느 날 이 나오미가 룻을 불렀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 본 말씀 3절 4절입니다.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라고 했습니다. 그는 이제 목욕하고 목욕재계를 하고 연지곤지 찍고 화장도 하고 이제 그 남자가 이제 어디에 눕나를 잘 보고 있다가 그때까지는 걸리면 안 돼요. 몰래 숨어서 이렇게 있다가 이제 그 남자가 딱 누울 때 발치 이불을 살짝 들고 거기에 살짝 누우라는 거예요. 이거를 지금 누가 요구하고 있는 거죠? 시어머니가. 누구에게요? 며느리에게. 여러분, 이거 지금 도대체 무슨 짓을 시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짓 시키는 거예요? 이게? 저는 차마 말할 수가 없어요. <laughs> 하여튼 참 거시기 한 겁니다. <laughs> 그거를 이제 시어머니 나오미가 이제 룻에게 이제 너 그거 해라 라고 얘기한 겁니다. 언제 하라 그랬어요? 네? 한밤중에. 역사는 언제 이루어지죠? 예, 밤에 이루어. 어떻게 아세요? <laughs> 밤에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한밤중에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한밤중에 외간 남자의 침실에 들어가서 함께 이불을 덮고 누우라는 것을 지금 시키고 있는 거예요. 이건 시킬 짓이십니까, 이게? 여러분, 이게 시킬 짓이에요? 네. 룻이 누구예요? 자신을 위해서 고향을 버렸잖아요. 그죠? 자기를 어떻게든 먹여 살리겠다고 정말 밭에 나가서 힘들게 일하고, 그죠? 자신의 삶은 돌아보지도 않고 어떻게 하면 어머니한테 최대한 효도를 잘할까, 어머니를 잘 모실까, 이렇게 마음이 착하고 효성이 깊은 이 룻에게 도저히 시키면 안 되는, 시키면 안 되는 그런 몹쓸 짓을 왜 나오미가 시키고 있는 것일까요?
이거 되게 비윤리적인 일을 시킨 거 아닙니까? 그죠? 비도덕적인 일을 시킨 거잖아요. 차라리 결혼을 하고 나서 그렇게 하라라고 하면 이해가 되지만 결혼도 안 한 남녀가 하나님 보시는데 나 부끄럽게 시리. 그죠? 잘 <laughs> 조심해야지. 그걸 또 들어가라고 이렇게 부추기는 건 또 뭡니까? 왜 이런 일들을 했느냐라는 거예요. 왜 했을까요?
가문을 세우려고.
가문을 세우려고요? 그러니까 가문을 세우려면 결혼부터 하고 나서 <laughs> 해야지. 여러분, 만약에요. 룻이 시어머니가 원하는 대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불 속에 싹 들어가서 보아스 딱 보니까 까꿍 저예요 이렇게 했어요. 보아스가 깜짝 놀라가지고 너 누구냐 하고 막 하면서 동네방네 소문 내고 막 이 여자가 나를 뭐 겁탈하려고 했다 막 이렇게 얘기하고 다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요? 예? 괜찮아요? 룻 괜찮을까요? 낙인이 찍히겠죠? 그렇죠? 또요, 그거를 주도한 시어머니는요? 어떻게 되겠어요? 괜찮겠어요? 그 모든 책임을 다 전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다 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주 위험한 부분입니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절대로. 서로 뭐 결혼을 서약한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약혼을 한 것도 아니고 서로가 그냥 지금 상태는 주인이고 그 주인 밭에서 일하는 그냥 여자 종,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그런 관계에서 어떻게 그런 몹쓸 짓을 하라고 시킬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물론 가문을 잇기 위해서 했습니다라는 말은 틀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보아스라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보아스는 나오미의 가문을 일으켜줄 유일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왜 이런 방법을 선택했죠? 수많은 방법들이 있는데 왜 이런 몹쓸 짓을 하라고 시켰을까요?
그것은 기업을 무르는 방법이 이 방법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 방법이 기업을 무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10년 전에 나오미 가족이 토지를 다 팔고 모압 땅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다시 고향으로 왔을 때는 자기의 땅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 토지를 다시 내가 받으려면 누군가가 그 값을 지불해줘야만 그 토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업 무르기인데, 이 기업 무르기란 말은 어디서 나오냐면 레위기 25장 23절에서 24절에 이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누구도 땅을 독점하지 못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자기 밭을 팔았어도 언제든지 그거를 물을 수 있도록, 내가 팔았지만 다시 이거 취소, 취소 이렇게 무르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만들어준 법이 고엘 제도라는 법입니다. 근데 이 고엘 제도는 어떻게 하면 물을 수 있냐면, 첫 번째는 가장 가까운 친족이 대가를 지불해주면 다시 그 밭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가장 가까운 친족이 난 그 일 안 하겠다 하면 그 다음으로 가까운 친족이 그 일을 해주면 됩니다. 이것도 저것도 안 되면 본인이 돈을 많이 벌어서 값을 지불하면 다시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저것도 이것도 다 안 된다 그러면 희년이 되면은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70년만 기다리면 그 땅이 다시 다 내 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이것이 고엘제도입니다. 근데 이 고엘제도는 땅만 관련된 것이 아니라 자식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잘 알죠? 형님이 자식을 얻지 못하고 죽으면 어떻게 돼야 돼요? 동생이 그 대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고엘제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나오미가 너무 잘 알았기 때문에 이 일을 해줄 사람이 보아스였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아스에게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룻을 보낸 겁니다. 그러면 이런 고엘제도라는 것이 있는데, 그러면 낮에 하지, 뭐 밤에 하든지 하지, 왜 한밤중에 사람들이 아무도 안 다니고 다 잠자는 그 시간에 룻을 보냈을까요?
네? 그 이유는 룻이 이방 여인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여인이면 떳떳하게 나오미가 요구를 할 수 있어요. 보아스한테. 제발 우리 가문의 대를 이어달라고. 하지만 룻은 이방 여인이었기 때문에 떳떳하게 그것을 공개적으로 할 수가 없었어요. 보아스가 나서서 내가 룻을 통해서 나오미의 가문을 이어주겠습니다 라고 하면 아무런 문제가 안 되지만, 보아스가 그 말을 하지 않았을 때는 아무도 모르게 이방 여인을 통해서 대를 이어야 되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할 수가 없어서 한밤중에 이런 일을 시켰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4절에 보니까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그는 룻이 한밤중에 이불 속에 싹 들어가 있으면 보아스가 그것을 보고서 아니 이 여자가 나를 유혹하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이 여자를 통해서 기업을 물려줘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근데 그것을 합법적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한 행동이 룻이 이불 속에 들어가서 그 한 이불에 남자 여자가 같이 있다. 이것으로 효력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들 설마 은큼한 생각하신 건 아니죠? 서두에? 그냥 그래서 이불 발치에 그냥 누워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이불 속에 남자와 여자가 같이 있는 거 하나만으로도 어떻게 된다고요? 기업을 물려달라라고 하는 사인일 뿐만이 아니라 법적 절차가 진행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쭉 가서 11절에 보면 보아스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네 말대로 너에게 모든 것을 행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움직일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라. 법적 절차 진행을 내가 이제 시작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오미가 왜 룻에게 이렇게 굉장히 일방적이고 강제적인 행위를 했을까요? 어떤 면에서는 룻에게 치명적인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말씀을 쭉 읽어봤을 때는 잘 해결되었지만 미래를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현장 속에서 룻이 어머니의 말대로 한다는 것이 쉬웠겠습니까? 잘 알지도 못하는 저 남자한테 내가 갔다가 여자의 모든 수치심을 내려놓고 가가지고 딱 있는데, 예? 잘 되면 문제가 안 되는데 이 보아스가 받아주지 않으면 이거 동네방네 창피해서 거기서 살 수 있겠어요? 왜 이런 무리한 요구를 왜 했을까요? 그 이유가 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영적 교훈이 도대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저는 그것을 1절에서 봤습니다. 1절. 다 함께 읽을까요? 1절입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야 하지 않겠냐? 내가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나오미가 이 룻에게 보아스의 그 이불 속으로 들어가라라고 말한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요? 룻의 미래를 위해서, 룻이 안정된 삶을 살기 위해서, 룻이 이제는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너한테 이것을 요구하는 거야 라는 것입니다. 룻이 보아스에게 들어가서 눕는 것이 룻에게 있어서는 미래가 안정되고 복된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 믿으세요? 룻에게는 보아스 외에 다른 곳에서는 미래가 없다라는 겁니다. 보아스 외에 다른 곳에서는 안정을 누릴 수가 없어요. 복도 못 받아요. 보아스가 앞으로 룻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절대적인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룻에게 누구냐면 내일을 여는 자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내일을 여는 자. 룻에게 있어서 내일을 여는 자가 누구냐면 바로 보아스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나오미가 어떻게 행했습니까? 룻을 보아스에게 보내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그러니 믿어라. 따라. 그리고 보아스의 관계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워있어라. 그리고 룻은 어머니의 그 말씀을 기회로 생각하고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5절에 뭐라고 했어요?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룻의 미래는 누구에게 달려있다? 보아스. 룻이 복된 인생을 살려면 누구에게 달려있다? 보아스. 룻이 행복하려면 누구에게 달려있다? 보아스라는 것입니다. 그 보아스가 누구입니까? 오늘날 우리에게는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내일의 삶에 대한 어떤 기대감, 어떤 행복, 어떤 생각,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누구나 자신의 내일의 행복에 대하여 기대감을 갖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결혼할 때 혹은 결혼을 시킬 때 이런 생각했잖아요. 여러분들의 기준은 무엇죠? 결혼하실 때. 외모, 학벌, 배경을 먼저 따지지 않았습니까? 이 사람이 돈이 얼마나 있는지, 직장은 좋은지, 가문은 좋은지 이런 것들을 따지지 않으셨어요? 적어도 인물은 한 이 정도는 돼야 되고, 그죠? 네, 성격도 좋고. 네, 인정을 안 하시네요. 그래도 저희 아버님, 어머님은요, 제가 최고 잘생겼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laughs> 저도 저희 부모님이 최고 좋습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행복의 기준은 너무 현실적이고 세속적이잖아요. 내일에 거는 미래가 그런 것들 갖추면 행복하지 않을까? 그런 사람하고 만나면 내가 좀 든든하지 않을까? 기댈 수 있지 않을까? 제가 결혼할 때 양성은 사모를, 그때 양성은 양이죠. 양성은 양을 저희 아버님한테 인사시키려고 데리고 왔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딱 보시더니, 목사님은 목사님의 빛이 있습니다. 아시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 양성은 사모가 편하지 않아요. 목사님이시니까. 무릎을 꿇고 딱 앉아있는 거예요. 저희 아버님이 딱 질문을 하시는데 뭐부터 질문하셨을 것 같아요? 네? 그 자리에 오셨어요? <laughs> 네? 저희 아버님께서 그 자리에서 구원 받았느냐고 딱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양성은 양이 모기 같은 소리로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저희 아버님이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확신하냐고. 저희 아버님 잘 아시다시피 구원에 대해서는 확실하신 분이니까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얘기해보라고. 그래서 이제 대답을 못해요. 막 벌벌벌벌 떨면서. <laughs> 그래서 아이고 제가 참 그걸 보면서 아, 역시 우리 아버님은 목사님은 목사님이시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결혼의 기준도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가 먼저지, 외모가 어떠냐, 학벌이 어떠냐, 돈이 있느냐, 가정은 어떠냐, 배경은 어떠냐, 성품은 어떠냐, 이런 거는 제가 딱 보면서 한마디도 물어보질 않으세요. 신앙이 있는지, 예수님 믿은 하나님의 자녀인지, 사모로서의 소명은 있는지, 그거 딱 물어보시고 됐다, 가라, 끝. <laughs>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행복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신앙인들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아요. 소수의 몇 사람들을 빼고는 여전히 세속적입니다. 여전히 비신앙적이에요. 그래서 그의 인간됨이 괜찮아서 그 사람을 의지했고, 외모와 학벌이 괜찮아서 그 사람을 붙들었어요. 돈이 많아서 아, 이제는 행복하겠지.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모습을 보니까 그것이 좋아서 이 남자 이 여자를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살아보니까 어때요? 그러던가요? 그래요? 여러분들 결혼 전에 만났던 그 모습 그대로, 여러분들이 기대했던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나요? 유지하고 있는 가정도 있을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이렇습니다. 외모는 괜찮은데 게을러요. 학벌은 좋은데 무능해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좋은 소리는 듣는데 집안 식구들에게는 무관심하고 무책임합니다. 너무 정곡을 찔렀나요, 제가? 돈은 많은데 한량이냐? 그래서 다른 고통과 괴로움이 찾아와요. 지날수록 잘 될 줄 알았는데 점점 더 어려워져요. 일이 꼬이고 삶이 무너지는 것 같다 이거예요. 내가 기대했던 거, 의지했던 모든 것이 무너지니까 어때요? 실망하고 좌절하고 괴롭고 뭔가 배신당한 것 같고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무엇이 문제입니까?
무엇이 문제예요? 내일을 여는 자의 기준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신앙보다는 돈을 더 우선했고 사람을 더 의지하고 기대며 살아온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사람은요, 쉽게 변합니다. 저하고 저희 양성은 사모하고 공통점이 있습니다. 부부는 닮는다더니 진짜 닮더라고요. 저하고 양성은 사모가 살다 보면 되게 예민할 때가 있어요. 그 예민해질 때가 언제냐면 배고플 때입니다. 배고플 때는 서로 조심해요. 그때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납니다. 그런데 분명히 조금 전까지만 해도 예민했는데 밥이 들어간 순간 하나도 안 예민하죠. 사람이 갑자기 두리뭉실해져가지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딱 얘들아 빨리 해! 이렇게 목소리가 만약에 날카로워졌다 이러면 빨리 밥을 먹이면 얘들아 이렇게 해라 <laughs> 이렇게 바뀝니다. 그것이 행복인가요? 우리의 내일을 저는 좀 바르게 좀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의 기준이, 축복의 기준이 누구를 통해서 오는지 우리가 분명하게 좀 세웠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복의 기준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입니다. 저는 예수님만이 내 삶의 미래를 열어가는 가장 확실한 기준이라고 믿습니다. 나의 안정, 내일을 여는 분은 누구를 만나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예수님을 믿고 의지할 때 예수님이 나의 내일을 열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 고백은 이례적으로 끝나지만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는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친밀한 관계를 우리에게 뭐라고, 무슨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셨냐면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포도나무와 가지는 붙어있어요, 안 붙어있어요? 계속해서 붙어있어야 많은 축복의 열매를 맺듯 우리가 주님과 딱 붙어있어야 우리 삶에 놀라운 축복의 열매들을 주렁주렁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교회를 좀 가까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과 주일학교 아이들이 함께 모여서 성탄절 축하 행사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이 되게 행복하고 기뻤습니다. 역시 교회는 성도님들이 올라오셔서 주님의 일을 하면서 웃음이 막 나오고 왁자지껄하고 막 이래야 너무너무 좋아요. 성탄절을 준비한다, 뭐를 준비한다 하는데도 교회에 올라오는 성도님들이 없고 썰렁하고 이러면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주님의 마음도 막 차가워지실 것 같아. 우리가 주님과 친밀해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교회를 가까이 하는 겁니다. 근데 제 마음속에 이상하게 한쪽이 아주 이 마음이 좀 텅 비어있는 느낌이 있어요. 항상 교회 오면 저희 아버님 어머님이 계셔서 되게 좋았거든요. 그냥 가서 제가 아버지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드리지 않아도 사무실에 앉아 계신다는 것만으로도 든든하고 좋았는데 어제는 부러 안 오시더라고요, 교회를. 그러니까 한쪽 마음이 왜 이렇게 허전하고 텅 비어있는 것 같은지 마음이 되게 쓸쓸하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 가장 좋은 교제의 장소가 저는 교회라고 믿습니다. 교회 날마다 올라오셔서 기도도 하시고, 교회 날마다 올라오셔서 봉사할 일이 무엇인가 좀 찾아보시고, 그렇게 하나님을 좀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내일을 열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우리는 누구에게 가야 됩니까? 예수님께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좋은 장소, 이 팽성침례교회로 여러분들 올라오셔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도 의지해봤고요. 돈도 의지해봤고요. 명예도 권력도 자식도 남편도 부모님도 다 의지했지만 그 모든 것 어느 것 하나 우리의 내일을 열어줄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내일을 열어줄 수 있는 오직 유일한 한 가지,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셔서 하나님의 축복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며 누리셔서 입을 벌릴 때마다 하나님의 축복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우리 팽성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오미가 룻에게 하지 말아야 할 그런 요구를, 비도덕적인 요구를 룻에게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방법을 나오미가 선택했습니까? 오직 보아스만이 룻에게 있어서 미래가 안정되고 복된 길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보아스 외에는 룻에게 미래에 대한 안정감도 복된 미래도 없다는 것을 절대적으로 믿었기 때문에, 보아스가 룻에게 있어서는 내일을 여는 자였기 때문에 무리하지만 비도덕적이지만 그 요구를 했고, 룻은 시어머니를 믿고 그대로 행해서 마침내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과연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인생의 미래를 열어줄 것을 어디에다가 기준을 두면서 살았습니까? 돈입니까? 남편입니까? 아내입니까? 자식들입니까? 직장입니까? 그 모든 것들은 내 인생의 미래를, 내일을 열 수가 없습니다. 내 인생의 내일을 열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음을 우리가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께 내 인생의 미래를 맡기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